안녕하세요, 질문입니다. 예전에 칼 갈아주시는 사장님이 사시미 칼 같은 외날칼의 경우는, 그러니까 이 사시미 칼 같은 외날칼의 경우는 뒷날을 연마하면 절삭력이 없어진다고 연마하면 안 된다고 하시는데, 뒷날은 연마를 하는 게 맞나요? 아니면 하지 않는 게 맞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외날칼에서는 뒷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뒷날 중에서도 지금 이런 칼처럼 뒷날 오목한 면이 없는 칼이 있고, 이런 칼처럼 뒷날 오목한 면이 있는 칼이 있습니다. 뒷날 오목한 면이 없는 칼 같은 경우는 뒷날을 연마하실 때 깔끔하게 연마가 되지 않고 절삭력에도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뒷날 오목한 면이 있는 칼 같은 경우는 뒷날을 연마하시는 게 맞고, 뒷날 오목한 면이 없는 칼 같은 경우는 뒷날을 딱 붙여서 연마를 하지 않고 날끝만 정리하시는 게 좀 더 날끝을 예리하고 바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뒷날 오목한 면이 있는 칼 같은 경우 뒷날을 정리하지 않으면 절삭력도 절삭력이지만 날이 약해질 수가 있어요. 날끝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뒷날을 연마하지 않았기 때문에 날선이 맞지 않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오목한 면을 갖고 있는 외날칼은 뒷날을 연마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야나기를 이중날을 사용하는 게 좋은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외날칼을 보면 이 날끝을 이중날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 있는데, 지금처럼 이중날을 만들어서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경우가 문제가 뭐냐면 날끝이 너무 약해서 이런 부분들처럼 쉽게 손상됩니다. 이 부분들도 이 부분들도 쉽게 어딘가에 걸리거나 닿게 되면 이 부분 지금 살짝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런 부분들이 날이 너무 약해서 이렇게 손상받게 되고, 이 앞쪽 부분도 보면 이런 부분들이 쉽게 손상받습니다. 날끝이 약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중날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는 처음 연마하시고 사용하실 때 굉장히 예리한 맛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 그 예리한 맛이 생각보다 오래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손상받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영향을 받는 거죠. 사용하시다가 손상이 발생된 그런 날을 사용하실 때는 오히려 사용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주 손상되고 얼마 사용하지도 않았는데 날 손상이 금방 온다 하시는 분들은 이중각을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각은 각자 사용하는 만큼 실제 사용하는 사용자에 따라서 두께나 그 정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아주 예리한 날이 좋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중각을 살짝만 주고 사용하시면 되고, 나는 좀 더 강한 날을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중날을 조금 더 세게 주고 사용하시면은 사용감이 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외날칼에서 신호기 라인이 올라가다 목쇠 부분에 닿으면 그 다음 어떻게 연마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지금 질문 주신 방향이 이 연마 라인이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는 부분, 그런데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 연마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라인이 올라갔을 경우는 연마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질문을 주셨습니다. 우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 부분, 그러니까 연마 라인이 칼턱 쪽 날 끝에 성능에는 영향을 거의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능상에는 실제 사용하는데 아주 큰 영향을 주진 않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미관상으로 봤을 때 이 라인이 일자로 끝까지 만들어지지 않고 울렁거리는 그런 라인이 만들어진다던가 미관상 조금 보기가 안 좋은 부분 때문에 질문을 주셨다면은 숫돌을 놓고 보통 이런 각도로 연마를 하게 되는데, 이 각도로 연마를 하게 되면 지금 보는 이 부분이 연마가 쉽지 않습니다. 실제로 많이 당겨서 연마하게 되면 이 핸들 부분이 또 숫돌에 닿아서 연마가 잘 안 되고 라인도 여기까지는 연마가 안 되기 때문에 라인이 조금 더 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라인만 맞추실 경우는 전체적으로 연마가 다 끝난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이쪽 부분, 그러니까 내가 부족한 요 부분만 이렇게 놓고 이 부분만 간단하게 연마를 해주시는 겁니다. 사실상 이 부분을 연마하는 건 이 모양만 맞추는 거기 때문에 성능에는 크게 지장을 주지 않고 라인만 잡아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연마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볍게 놓고 이 부분만 이렇게 연마를 해주시는 거예요. 다음 질문입니다. 사키마루 형태의 코가 들려있는 칼은 팁 부위가 극단적으로 이렇게 들려있는데 어떤 용도로 사용하고 활용하는지, 연마는 어떤 식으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갖고 있고 수리하는 칼 중에 사키마루 형태의 칼은 현재는 없기 때문에 예시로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면, 사키마루의 형태의 칼은 이 야나기 형태의 칼과는 조금 다릅니다. 앞쪽으로 갈수록 이 날폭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날폭을 거의 유지하면서 가게 되고, 이 두께 또한 많이 얇아지면서 가는 형태보다는 조금 유지하면서 앞쪽으로 뻗어나가는 경우가 흔합니다. 이런 경우에 칼의 특징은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칼을 이렇게 무게중심을 맞췄을 때 앞쪽으로 더 힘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앞쪽 요 부분을 더 무게감 있게 쓸 수 있는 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쪽 코가 들려 있는 부분은 사용자마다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앞쪽 코가 상당히 많이 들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사용하시는 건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꺾여 있는 첫 단 부분은 사용하실 때는 조금 더 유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긴 하지만, 꺾여 있는 윗단 부분은 사용하시기가 쉽진 않습니다. 칼을 많이 이렇게 들어야 되고, 그렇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키마루형 칼을 사용하기보다는 다른 종류의 칼을 사용하는 게 더 유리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앞쪽 콧날 끝까지 사용하신 분들이 다 있는 건 아니고, 저도 요리사는 아니다 보니까 무조건 사용하는 분들이 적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고, 보통은 아코 끝날까지 사용하시는 빈도가 사용하지 않는 빈도보다는 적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마는 앞쪽 콧날을 연마하실 때 그 라인대로 연마를 해서 올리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사용 빈도가 본날 쪽보다는 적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손상도 적고 재연마 하실 때도 연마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큰 숫돌을 사용하셔도 연마각을 맞춰서 연마를 하시면 되지만, 조각 숫돌인 이 정도 숫돌을 가지고 앞쪽 부분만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키마루형 앞쪽을 연마하는 건 사실상 일반적이진 않은 연마 방식이다 보니까 딱히 아 이렇게 하는 게 정석입니다 라는 그런 부분은 조금 없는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요. 그래서 사용 용도를 좀 더 고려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좀 더 맞고, 사용 용도는 말씀드린 것처럼 무게 밸런스를 고려해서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칼을 사용하는 용도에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조금 간단하게 정리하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주셨는데 외날칼의 각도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어요. 외날칼 같은 경우는 제 기준에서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로 연마각을 설정해서 연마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외날칼 같은 경우는 사용하는 용도와 사용자에 따라서 연마각이 굉장히 많이 벌어집니다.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이십 도 그 이하로도 연마를 이중각으로 연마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극단적인 예로는 장어칼 같은 경우는 약 칠십 도까지도 연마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외날칼 같은 경우는 딱히 고정된 각은 없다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하지만, 제가 연마해드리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의 연마각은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연마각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박칼 경면 처리하고 싶어서 흑막 이천, 오천, 팔천 번에서 마무리를 하는데요. 경면이 나오지 않고 뿌옇게 나오는 건 면잡이가 안 된 걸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우선 이 부분 같은 경우 제가 칼을 직접 보고 그 다음에 사용하시는 숫돌을 직접 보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보니까 무조건 지금 현재 사용하시는 그런 숫돌에서 반짝이는 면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라고 단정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칼 같은 경우처럼 이렇게 뿌옇게 이렇게 된 칼은 그 원인이 분명 있는데 그 원인이 잘못됐다고 하기는 어렵고, 칼이 만들어진 형태 때문에 그럴 수가 있고 숫돌 때문에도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칼 같은 경우는 단일 강재로 되어 있는데 다른 이유 때문에 이렇게 뿌옇게 된 거고, 실제로는 이런 단일 강재, 그러니까 전체가 다 같은 소재로 만들어진 칼 같은 경우는 지금 사용하시는 숫돌을 사용했을 때 좀 더 반짝이는 면이 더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복합강의 경우는 같은 숫돌에서도 다르게 반응할 수 있고, 복합강마다 이 연강, 연강 쪽이 숫돌에서 다른 밝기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숫돌을 사용하실 때 숫돌이 칼에 맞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같은 무늬, 밝기, 반짝임이 만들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처럼 복합강 같은 경우 단일강과 이런 단일강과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칼 때문에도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이를 줄이는 방법이 있긴 한데, 이 차이를 줄이는 방법은 숫돌하고 칼을 직접 보고 확인해 가면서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 이렇게 하면 무조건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기계로 작업 마무리하는 그런 곳에서는 마감을 할 때 이런 숫돌을 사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평활도는 조금 맞지 않더라도 질문해 주신 그런 밝기 정도는 좀 더 맞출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직접 하실 때는 숫돌에서 연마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지금 답변 드린 것처럼 그런 현상 때문에 뿌옇게 표시가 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확인하고 지금처럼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